진해성의 일본 시장 진출, K-팝 위 새로운 장을 여는 10억 원 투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365일 뉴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K-팝 산업에서 정말 뜨거운 뉴스가 있어요. 바로 한국의 민영 미디어 기업이 진해성의 새 앨범에 무려 10억 원을 투자하고 일본 시장을 본격적으로 공략한다는 소식입니다. 이 소식이 K-팝과 일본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진해성이 일본에서 성공할 가능성에 대해 함께 분석해보겠습니다. 진해성의 음악적 재능과 매력. 진해성은 K-팝 시장에서 빠르게 자리 잡은 아티스트 중 한 명입니다. 그가 데뷔한 이래로 그의 음악적 스타일과 무대에서의 카리스마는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진해성의 음악은 기존의 K-팝 스타일을 넘어 다양한 장르와 색깔을 융합하며 그의 개성을 드러내는 데 집중해왔습니다. 이를 통해 그는 자신만의 독특한 색깔을 구축하며 점차 팬층을 확장시켜왔습니다. 진해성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는 그의 음악적 역량과 감각입니다. 그의 앨범은 항상 차트에서 높은 순위를 기록하며 그가 발표하는 곡들은 대중의 사랑을 받기 마련입니다. 또한 그는 무대 위에서의 퍼포먼스에서도 뛰어난 실력을 자랑합니다. 진해성의 공연은 언제나 에너지와 감동으로 가득 차 있으며 팬들은 그의 무대를 한번 보면 그 매력에 빠져들게 됩니다. 이처럼 진해성은 이미 한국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으며 그가 일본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하게 된다면 그가 가진 독특한 매력과 음악적 특성을 바탕으로 일본 팬들 또한 그의 팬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일본 시장의 중요성. 그렇다면 왜 일본 시장이 그렇게 중요한 걸까요? 일본은 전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음악 시장을 자랑하는 나라입니다. K-팝 아티스트들이 일본에서 성공을 거둔 사례는 이미 많이 있습니다. BTS, 트와이스, NCT, 블랙핑크와 같은 글로벌 스타들이 일본에서 큰 인기를 끌면서 일본은 K-팝의 중요한 전진 기지가 되었고 이제 K-팝 위 인기를 확인할 수 있는 필수적인 시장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일본 시장에서의 성공은 단순히 일본 내에서의 인기를 넘어서 아시아 전역과 더 넓은 세계로의 진출을 위한 중요한 발판이 됩니다. 일본 팬들은 K-팝에 대한 열정이 매우 강하고 그들의 문화적 특성상 아티스트와의 특별한 연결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이에 따라 K-팝 아티스트들이 일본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일본 팬들과의 정서적 교감을 이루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진해성의 일본 진출 가능성. 진해성이 일본에서 성공할 수 있을까요? 물론 일본 시장은 경쟁이 치열하지만 진해성은 충분히 그 가능성을 보여줄 수 있을 것입니다. 그의 음악적 특성과 뛰어난 공연 실력은 일본 팬들에게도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일본 팬들은 고유한 음악적 스타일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는데 진해성의 음악은 그런 선호에 부합합니다. 또한 그가 일본어로 곡을 발표하거나 일본의 문화와 결합한 특별한 콘텐츠를 제공한다면 더욱 강력한 인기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의 음악이 일본에서 잘 받아들여지기 위해서는 일본 시장에 맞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일본에서 활동하는 K-팝 아티스트들이 그 시장에 맞게 음악과 콘텐츠를 조정하는 방식은 일본 팬들에게 더욱 호응을 얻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진해성 역시 일본 시장에 맞춘 전략을 통해 성공 가능성을 더욱 높일 수 있을 것입니다. 10억 원 투자와 그 전략. 최근 보도에 따르면 한국의 한 민영 미디어 기업이 진해성의 새 앨범에 10억 원을 투자한다고 합니다. 이 투자금은 단순히 앨범 제작에만 쓰이는 것이 아니라 진해성의 일본 활동을 위한 전반적인 마케팅과 프로모션에도 활용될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 진해성은 일본에서의 첫 활동을 본격적으로 시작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10억 원의 투자는 매우 큰 금액입니다. 이 금액은 앨범 제작뿐만 아니라 일본에서의 첫 번째 콘서트, TV 프로그램 출연, 그리고 일본 팬들을 위한 맞춤형 콘텐츠를 제작하는 데 쓰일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일본에서 진해성의 첫 번째 콘서트를 계획하고 일본의 주요 TV 프로그램에 출연하여 그의 인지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일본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기 위해 SNS 활동을 더욱 활발히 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전략은 단순히 진해성의 인지도를 높이는 것에 그치지 않고 일본 시장에서 K-팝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이 기업은 단순히 금전적인 투자를 하는 것이 아니라 진해성을 일본 팬들에게 잘 소개하고 그들과의 연결을 더욱 강화하는 전략을 세우고 있는 것입니다. K-팝의 일본 진출과 글로벌 영향력. K-팝은 이미 전 세계적으로 큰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일본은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시장 중 하나입니다. K-팝 아티스트들이 일본에서 성공하면서 일본은 K-팝의 글로벌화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의 성공은 아시아 다른 국가들로의 확장을 도울 수 있고 더 나아가 서구권 시장까지도 K-팝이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중요한 기회입니다. 진해성의 일본 시장 진출은 K-팝이 더욱 글로벌화되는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만약 진해성이 일본에서 성공한다면 그의 영향력은 한국 음악 산업뿐만 아니라 전 세계 음악 산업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그의 성공은 다른 K-팝 아티스트들에게도 일본 시장 진출을 더욱 용이하게 만들고 일본 내에서의 K-팝의 열풍을 더욱 강화시킬 것입니다. 일본 시장의 미래와 진해성의 가능성. 결국 진해성의 일본 시장 공략은 단순히 그의 개인적인 성공을 넘어서 한국 음악 산업의 국제적인 영향력을 더욱 확장시키는 중요한 사건이 될 것입니다. 일본 시장은 물론 아시아와 서구권 시장에서도 그가 큰 성과를 이뤄낸다면 K-팝은 더욱 글로벌한 장르로 자리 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일본 시장에서의 성공은 K-팝이 전 세계적인 인지도를 높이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진해성이 일본에서 성공한다면 그가 세운 기반을 바탕으로 다른 아티스트들도 일본에서 활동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것입니다. 이처럼 일본 시장은 K-팝이 글로벌 진출에 있어 중요한 기회가 되고 있으며 일본 내에서 K-팝의 성공은 그만큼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진해성의 미래. 진해성은 지금까지 한국에서 쌓아온 인기를 바탕으로 일본 시장에서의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가 이번에 일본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함으로써 K-팝의 글로벌화 과정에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일본에서의 성공이 그에게 어떤 의미를 갖게 될지는 시간이 지나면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의 음악과 공연이 일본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을 수 있다면 그의 성공은 한국 음악 산업의 전 세계적 확장에 중요한 기여를 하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진해성의 일본 시장 진출은 K-팝의 글로벌화와 일본 시장에서의 새로운 도전을 상징하는 중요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그의 음악과 카리스마가 일본 팬들에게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지 앞으로의 행보가 기대됩니다. 먼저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이 이 채널에 오셔서 영상을 봐주신 덕분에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매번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제게 큰 동기부여가 되고 앞으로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들 수 있도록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과 응원 덕분에 이 채널이 조금씩 성장하고 있다는 것을 느낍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앞으로 더 많은 영상들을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고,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들 수 있는 동기부여가 됩니다. 또한 여러분의 소중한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더 나은 콘텐츠를 만들기 위한 귀중한 피드백을 받을 수 있어요. 모든 피드백을 소중히 여기고 여러분과의 소통을 계속해서 이어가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주제와 재미있는 영상들로 찾아뵐 예정이니 계속해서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릴게요. 이 채널을 통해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여러분과 함께 성장해 나가고 싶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언제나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